명절의 흔한 풍경.
아이고, 이제 올 때가 됐는데.
아버지, 저희 왔어요.
아버님, 식사는 하셨어요?
아이고, 먼 길 오느라 힘들었지. 시간 없으니 바로 본론으로
지.
그냥 스토리 짜기 귀찮으신 거 아니에요?
들어가자꾸나.
아버님,
이번에 갤럭시 S 이십이 구입하실 거예요?
그럼 <coughs> 왜 하나 사주려고?
아버지, 그럼 제가 이번에 케이스 하나 구해다 드릴게요. 이럴 때 효도해야죠.
저는 강화유리요.
아이고, 내 새끼들 고맙다. 자식 키워봤자 아무 소용없다더니. <laughs>
이 시국이 아니었다면 가능했을 그런 일상적인 이야기. 그래서 오늘은 알리에서 구매한 갤럭시 S 이십이 강화유리와 케이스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직 휴대폰도 안 나왔는데 무슨 케이스 강화유리 리뷰냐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유튜버라는 게 그런 거 아니겠어요? 조회수 떡상을 노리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께 양질의 정보를.
근데 이건 왜 이십일 울트라야? 뭐 아무튼 케이스를 통해서 출시될 휴대폰의 크기도 대략적으로 확인하면서 앞으로 만들게 될 국내 제품들 리뷰 영상에 참고가 될 것 같아서 구매해봤어요. 혹시 케이스 선택이 미리 필요하신 분들은 준비되어 있는 영상들이 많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알리에서 주문했더니 오배송된 제품들이 있어서 강화유리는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확인만 하고 케이스를 통해서 에스 이십이와 플러스 모델의 크기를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공개된 이미지와 비율이 완전히 일치하는 걸로 봐서 신뢰성은 있어 보이네요. S 이십이 디스플레이는 전작에 비해서 영 점 일 인치 줄어든 육 점 일 인치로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 디스플레이 크기가 육 점 일 인치로 동일한 아이폰 십삼과 크기가 완전히 일치하는 모습이고요. 동일하게 육 점 일 인치 에스 텐으로 보면 길이가 좀 더 짧은 걸 볼 수 있어요. 육 점 육 인치 플러스 모델은 공간이 좀 남고요. 길이는 Z 플립을 펼쳤을 때보다 살짝 작은 정도? 강화유리도 한번 볼게요. 근데 이건 테두리에만 접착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지문인식 부분. 어, 이러면 터치감이 이질적이기도 하고 상당히 거슬릴 것 같은데 국내에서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차라리 강화유리를 쓰지 않는 게 정신건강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아무튼 뭐 그건 국내 제품이 출시가 되면 직접 확인하면서 보여드려야 하는 부분이니까 이번 시간에는 알리에서 판매하는 삼천 원짜리 강화유리와 케이스 퀄리티를 확인해보고 국내 제품이 나오면 이 결과를 가지고 비교해보면 좋을 듯해요. 갤럭시 제품은 아무래도 디스플레이에 지문인식 센서가 있어서 부착하는 강화유리가 두꺼워질수록 지문인식률에 크게 영향을 미치게 되어서 지문인식을 포기하고 사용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튼튼한 유리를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얇게 제작하면서 지문인식률을 높이는 것도 그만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이게 삼천 원 치고는 유리 퀄리티가 꽤 좋은 편이에요. 하는 김에 에스 텐 디스플레이 유리를 간단하게 확인해 볼 텐데요. 이건 디스플레이 유리의 최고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코닝의 고릴라 글라스 파이브이기 때문에 상당히 잘 잡아주는 걸 볼 수 있는데 더 강하게 때려볼 수도 있겠지만 S 이십이 언박싱 촬영 때 확인해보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고요. 물론 고릴라 글라스와는 차이가 나지만 이 정도면 유리 자체적으로는 가격 대비 괜찮은 퀄리티라는 생각이 들어요.
케이스도 이 정도면 뭐 가격 대비 상당히 괜찮은 모습인데요. 아무래도 알리는 저렴하긴 해도 배송기간이 길고 오배송이나 불량에 대한 리스크를 감수해야 하기 때문에 국내에서 판매하는 제품으로 좋은 퀄리티의 제품들을 찾아가는 영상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 뭐 하냐고요? 아, 초음파 커팅기를 새로 샀는데 어, 자랑은 하고 싶은데 쓸 데가 없어서 이렇게라도. 뭐지? 아무튼 뭐 앞으로 만들어갈 S twenty-two unboxing부터 제품 리뷰까지 많은 기대 부탁드리며 여러분과 함께 리뷰하며 배워가는 성장형 유튜버 궁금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